하로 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만나볼 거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연격, 그 다음에 일격, 연격마스터, 일격마스터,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박스입니다. 자, 요거 정식 발매는 이월 이십사일날 정식 발매를 하고요. 일단 오늘 사전, 어, 선행 발매를 해서 공인샵에 가서 구매해 왔습니다. 우리 우라오스, 어, 우라오스죠. 연격의 태세와 일격의 태세가 그려져 있는 카드 박스이고요. 한 박스에 삼십 회, 어, 한 박스에 삼만 원, 정가 삼만 원인 우리 일격마스터, 연격마스터입니다. 자, 요게 이제 새로운 카드, 어, 새로운 카드 뭐였더라? 어, 일격의 카드와 연격의 카드가 오늘 새로 수록돼 있다고 하고요. 자, 지금 선행 발매되고 있는데 이렇게 일격마스터, 연격마스터 하나씩 구매를 하시면 한 세트로 여기 보이시는 반디나, 어, 서포트 promo 카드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뭐 재고 소진시까지니까 아마, 어, 얼른 사오시, 어, 사실 분들은, 공인샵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일격마스터, 연격마스터 이렇게 오늘은 한 박스씩 바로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육십 회. 어, 카드는 되게 예뻐요, 여러분들. 이렇게 빨간색으로 연격의 브이맥스, 어, 거다이맥스죠. 거다이맥스로 이런 식으로 그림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일단 저는 일격부터, 어, 전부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위로 빨리 오려오도록 하죠. 일단 일격 마스터부터 먼저 개봉해 보도록 하죠. 우리 우라오스 영, 일격의 태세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칼빈, 그 다음에 깨비드리조 치렁 캠프 세트 석탄산 나왔고요. 석탄산 레어 나왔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단칼빈 야돈, 야돈형 활, 활력의 항아리, 요게 이제 새로운 카드 일격 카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킬가르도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죠. 어, 뭐야, super rare, super rare 나온 것 같고요. 자, 빠르게 <laughs> 동크로 에레브 아이엔트 네론벨트 하나 둘 셋. 아, 카프코코코 V super rare 나왔습니다. 일렉트로볼과 그 다음에 스파이럴 썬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비 이백십 번개 속성 카프코코코 V 나왔고요.
아, 맞아. 여기서도 또 특별한 일러스트, 어, 특별한 일러스트에 카드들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빠르게 봐도록 하죠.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권 나왔고요. 자, 다음 일격마스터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자, 네로미, 그 다음에 글라이온, 야돈, 차오꿀, 냐오닉스 레어 나왔고요. 다음 일격마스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격도 빨리 개봉을 해야 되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어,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 가랄리 야도란 나왔고요. 다음 카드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보도록 하죠. 자, 분이벌레, 그 다음에 돈크로우, 입치터, 펄스멍, 아게타, 어, 일격 카드 나왔고요. 다음 일격마스터 우리 우라오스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뚜꾸리 일격, 선이랑 입치터, 에레키블, 엔테이 레어 나왔습니다. 레어 카드 한 장, 한 장씩 계속 나오고 있고요. 다음 글라이거, 그 다음에 일격 에너지, 어휴, 일격 에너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할비롱 나왔습니다. 저게 일격 만약에 덱을 맞추려면은 어, 필요한 거여서 괜찮고요. 그 다음에 아이엔트 주베 피그점프, 그 다음에 염제 하나 둘 셋, 아, 일격 우라오스 V 나왔습니다. 어, 우리 일격 우라오스 V 일격 카드 나왔습니다. 에이치피 이백이십의 격투 속성 예민해지기와 임팩트 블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일격 우라오스 V 나왔고요. 자, 다음 우리 우라오스도 뽑아보도록 하죠. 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애플용! 아, 맞아. 여기 애플용 브이맥스도 나옵니다, 여러분들. 거다이맥스 한 우리 애플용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크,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 거다이 롤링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트리플 레어 우리 애플용 브이맥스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미러, 칠원, 깨비참, 시바, 그 다음에 성원숙 나왔고요. 우리 사천왕 나왔고, 그 다음에 일격마스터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동미러, 깨비점, 만키, 골벳, 헬가. 어, 헬가 일격 카드 나왔습니다. 일격에 헬가 나왔고요. 다음 일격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분이벌레, 뭐 야동, 상어크, 비비용, 화연 나왔고요. 어, 이제 서포트 카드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슈퍼 레어가 나와서 안타깝게도 서포트 슈퍼 레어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동탁군 나왔고, 다음 일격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피그킹, 뭐 동크로 글라이어, 아게타, 펄스멍 나왔고, 어, 지금 브이맥스 포함 세 장밖에 나오질 않았는데 어, 좀 더 나와야죠. 그렇죠? 나와야죠. 자, 밤선이, 입치트, 피그킹, 탄차공, 카프코코꼭 V 나왔습니다. 일렉트릭볼, 스파이럴 썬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피 이백십 더블 레어 카프코코꼭 V 나왔고요. 자, 다음 빠르게 빠르게 보도록 하죠. 자, 뭐 선인왕, 단칼빙, 멍파치, 활력의 에너지, 킬가르도 나왔고요. 다음 일격마스터 보도록 하죠. 다음 일격마스터 과연, 자, 뚜꾸리 나왔고요. 그 다음 글라이거, 데빌, 그 다음에 연무왕, 어, 연무왕 일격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연무왕 일격 나왔고, 다음 일격마스터 빠르게 보도록 하죠. 자, 만키, 뭐 모르페코, 차콜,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권 나왔습니다. 어허, 브이맥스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어, 안 나오고 있고요. 자, 냐오닉스 나왔고, 다음 일격마스터 우라오스 브이맥스가 나와줘야 되는데 단칼비 깨벨트 칠왕 활비랑 하나 둘 셋. 아, 다행이네요. 트리플 레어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에이치피 삼백삼십의 격투속성 정권 지리기와 거대 일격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 멋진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우라오스 V, 브이맥스 다 나왔고요. 뭐 이러면 뭐 딱히 어, 뭐가 나오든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슈퍼 레어도 이미 나왔고요. 다음 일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하나 둘 셋. 아, 바랜드 V 나왔습니다. 하나 더 팽, 그 다음에 와일드 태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노마린 바랜드 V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일격의 마스터, 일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어, 일격 에너지 나왔고요. 다음 일격 마스터 이제 얼마 안 남았고, 자, 망키, 그 다음에 니아스퍼, 멍파치, 할비롱, 석탄산 레어 나왔고요. 다음 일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뭐 깨비참, 어허허허, 머스터드 일격의 태세 나왔습니다. 자, 이제 세 팩, 어, 세 팩 남았고요. 일격 마스터도 세 팩 남았습니다. 빠르게 지금 뜯고 있는 가운데, 자, 밤선이, 그다음에 깨비참, 모르페코, 동굴탈출로프, 그로벤 레어 나왔고요. 자, 두 팩 남았습니다. 일격 두 팩 남았고, 자, 칠원, 그 다음에 니로우, 에레브, 화연, 성원숭, 일격 카드 나왔고요. 마지막 일격 마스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어, 마지막 그래도 V로 장식하네요. 분떠돌이, 동미러, 피그점프, 골배 하나 둘 셋. 아, 다행입니다. 일격 우라오스 많이 덱 만들면은 좋은 일격 우라오스 V 나왔네요. 일격 카드, 어, 예민해지기와 임팩트 블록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우리 일격 마스터, 일격 우라오스 V 나오면서 일격 마스터는 끝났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야겠죠. 자, 다음 우리 연격 마스터, 우리 연격 마스터, 우리 우라오스 연격의 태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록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이건 또 없네. 자, 체리버, 그 다음에 절갑차, 못냥이, 노부청, 툴 제모 나왔고요. 다음 연격 마스터, 우리 푸른색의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어, 어, 요거 연격 카드입니다. 연격 카드 총어, 그 다음에 에서르, 파치리스, 너르부채, 강철톤 레어 나왔고요. 다음 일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아, 연격 마스터. 오뚜꾸모 가지고 롱스턴 점토돌이 시드라 나왔고, 여기서는, 아, 제가 원하는 거는, 어, 여기서는 서포트, 어, 슈퍼 레어가 여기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대포문어, 어, 연격 카드 나왔고요. 대포문어 연격 카드. 자, 다음 탱그릴, 뭐 모다피, 꼬링크, 마스터드 연격의 테스예요. 연격의 테스 나왔고 덩굴이 나왔습니다. 어, 서른 팩, 육십 팩이었기 때문에 빠르빠르게 넘어가고 있고요. 어, 일단은 V 나왔네요. V 카드. 자, 보도록 하죠. 절감창 나옹마 짜랑랑 탱탱이 하나 둘 셋. 아, 맞아. 여기 아머까우 V, 브이맥스 나오는데 아머까우 나왔네요. 꽉지기와 스카이 허리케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아머까우 V 나왔습니다. 에이치피 이백십 강철 속성 우리 아머까우 V 나왔고요. 자, 다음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짜랑랑 뭐 모래뱀 버프로 우츠보트 레벨볼 나왔고요. 다음 연격 마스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버, 탕구리, 마임맨, 럭시오, 렌트라 연격 카드 나왔고요. 다음 연격의 마스터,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두루지벌레, 가재장군, 엔티골, 비조도 연격 에너지 나왔습니다. 우리 일격 에너지, 연격 에너지 따로 있는 우리 연격 에너지 나왔고요. 다음 파치리스모 가지고 오는 거는 연격의 두루마리, 소용돌이광, 그 다음에 카프브르르 나왔습니다. 다음 연격, 우라오스 연격의 태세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아까 전에 일격은 잘 나왔기 때문에 어, 일격의 우라오스가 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좀 나와줘야 되겠죠? 자, 가라르마이맨, 절갑참, 나옹마, 툴잼 하나 둘 셋. 아, 그쵸. 아까 얘기한 아머가오 브이맥스. 어, 요거는 다이맥스가 아닌 거다이맥스 아머가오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특성 러스터바디와 거다이 허리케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아머가오 브이맥스 트리플 레어 나왔네요. 아, 좋습니다. 어, 아머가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새 포켓몬이기 때문에 어, 잘 나왔고요. 다음에 무스트미, 그 다음에 가지장관 비조프, 코르니에기아. 와, 여기에 서포트가 나와야 되는데 과연 나와줄지. 하나 둘 셋. 엠페르트 V 연격카드, 연격의 엠페르트 V 나왔습니다. 특성 엠페라아이와 나선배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엠페르트 V 나왔고요. 자, 다음 연격 마스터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죠. 자, 가제군 뭐 저거저 탕구리 에너지 리사이클 대여르 우리 연격 카드 나왔습니다. 다음 보도록 하죠. 계속 소드라, 엔티골, 그 다음에 으라차, 라덴티스, 이올브 나왔고요. 어, 이올브 여태까지 풀속성이었는데 요번엔 초속성으로 나왔네요. 자, 다음 소드라, 뭐 꼬링크, 모다피, 노보청, 모미, 모미 나왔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는 일격보다 연격을 더 많이 뜯을 것 같긴 한데 서포트 카드가 일격, 연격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어, 연격을 더 많이 뽑을 것 같습니다. 킹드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뚜꾼, 비조프, 모냥이, 점토돌이 다 태우지는 않았고 지금까지 일단은 세 개, 어, 브이맥스 포함 세 개 나왔고, 아, 안타깝게도 슈퍼 레어 나왔네요. 슈퍼 레어 나왔는데 모래뱀 치갈기, 그 다음에 자방칼, 툴제마 하나 둘 셋. 아, 비크티니 V, 비크티니 V, 어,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V블릿과 플레어슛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피 백구십 불속성 슈퍼 레어 비크티니 V 나왔습니다. 아하, 우리 우라오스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우라오스는 안 나와, 안 나오고 있고요. 자, 롱스턴, 체리버, 총어, 무레탑, 텅구리 나왔고, 아까 아게탑 나왔었죠? 자, 꼬링크, 그 다음에 탱그릴, 짜랑랑, 시드라, 사다이사 나왔고요. 다음 연격 마스터 보도록 하죠. 자, 체리버, 총어, 오뚜꾼, 노보청, 아, 아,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연격카드 질풍찌르기와 거다이 연격 기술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트리플 레어 나왔네요. 아, 요게 좀 특별한 일러스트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그래도 연격의 우라오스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탱그릴, 에서르, 엔티골, 라란티스, 마스터드, 어, 연격의 태세 나왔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연격도 지금 되게 길어지고 있는데 빠르게 연격, 연격 에너지 나왔고요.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죠. 다음, 자, 으라차, 우츠동 자마칼, 럭시오, 비조도 나왔고요. 다음 연격 마스터, 우라오스 한 번 더 나와야 되는데, 자, 롱스톤, 가라르마인맨, 태우진의 코르니게 하나 둘 셋. 아, 비크티니 V 나왔습니다. 아까 슈퍼 레어 V블립과 플레어 슈킷으로 가지고 있는 비크티니 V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우리 코르니가 어, 슈퍼 레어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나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고요. 다음에 치갈기, 무스트니, 파치리스, 연격이 두루마리 소용돌이권, 탱탱겔. 자, 이제 세 팩 남았습니다. 어, 연격 세 팩 남았고요. 과연 어떤 카드가 남아있을지, 어, 나올지. 자, 버프론, 절감찬, 무스트니, 레돈벌레, 강철톤 나왔고 두 팩 남았습니다. 연격도 두 팩 남았고요. 자, 두루지벌레, 토세, 토세골, 그 다음 몸이 나왔고 마지막 연격마스터, 연격마스터 뜯어보도록 하죠. 자, 모다피, 오뚜꾼, 소드라, 에너지 리사이클, 대포문어, 연격 카드 나오면서 오늘 이렇게 어, 선행 발매한 연격, 일격마스터 뜯어봤습니다. 어, 개봉해봤고요. 자, 오늘 나온 카드들 한번 만나봐야겠죠. 자, 오늘 일단 일격, 어, 오늘 나온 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일격 우라오스 V, 그 다음에 바랜드 V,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그 다음에 카프코코코 V, 애플용 브이맥스, 일격 우라오스 V, 그 다음에 슈퍼 레어 카프코코코 V 나왔고요. 비크티니 V, 그 다음에 연격 우라오스 브이맥스, 비크티니 V, 슈퍼 레어 엠페르트 V, 암흑가오 브이맥스, 암흑가오 V 나오면서 오늘 이렇게 안타깝게도 V super rare 나오면서 끝났습니다. 뭐 일단은 그래도 우라오스 연격 브이맥스 나오고, 어, 일격도 브이맥스 나와서 나쁘진 않네요. 어, 여러분들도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만 마칠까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